안녕하세요. 저는 찬양사역자 강수아입니다. 찬양사역자라는 이름도 어색하고 이렇게 찬양하러 다니는 것도 저는 사실 어색해서 내려놓으려고 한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정말 정말 저 자신도 놀라웠어요. 그냥 차곡차곡 하나님 찬양하는 일을 열심히 17년 정도 했었는데 이번엔 정말 5,000명 정도의 인원 앞에서 찬양을 하리라고는 꿈도 꿔본 적이 없는데 그 과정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난 건 저였던 것 같아요. 하나님을 전하려고 애쓰긴 했지만 오히려 그 과정에서 하나님이 더 저를 더 많이 위로해 주셨고, 그리고 네가 할 일을 알려주시는, 내가 할 일을 알려주시는 하나님을 오히려 만난 것 같아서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다음에는 못 올지도 모른다 이런 생각으로 움직였는데 결과적으로는 제 마음속에 기회가 될 적마다 나의 작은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사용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열심히 움직여봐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정말 그냥 부족한 평범한 아줌마인데 어느 틈에 제가 이렇게 찬양 사역자로 쓰여지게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고, 그리고 제가 박영민 목사님 처음 만났을 때가 생각나요. 목사님께서 설교 중에 만남이라는 설교를 하셨었어요. 하나님께서 만남을 통해서 주의 일을 행하시는 거를 제가 들었는데 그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영광교회를 만났고 목사님 만났고, 그리고 이런 사역을 통해서 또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게 되고 정말 저에게는 행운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목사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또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하나님을 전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저의 작은 그 인생 과정 안에서 하나님께서 차곡차곡 지금에 이르기까지의 모든 과정들을 순서대로 이끌어 오셨다라는 생각이 요번에 좀 들었던 게, 제가 해외 생활을 10년 정도 했을 때 아이들 케어하느라고 영어를 조금 배워놓은 것도 여기서 도움이 그렇게 크게 될 줄은 몰랐어요. 근데 정말 뭐 실력은 없지만 그래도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 이 순간을 위해서 다듬어 오신 과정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 악기를 통해서 또 사람들을 통해서 배운 게 너무 많습니다. 정말 저에게 이렇게 작은 자를 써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드립니다. 감사합니다.